오 번 문제입니다. 조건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정수를 모두 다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가 조건을 보시면 어떤 두 수의 합이 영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하나의 숫자를 a라고 두시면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겠죠? 자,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숫자의 합도 영이 된다고 하네요. 자, 그런데 나 조건 한번 보시면 합이 영인 세 수의 절대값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세 개의 숫자를 어떻게 두실 수 있나요? 어, b 대 이 비 대 삼 비 이렇게 두실 수 있을 거고요. 이걸 지금 다 더했을 때 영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근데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그쵸? 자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마지막 다 다섯 개의 수의 곱은요, 삼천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다섯 개 숫자를 한번 다 곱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 곱해 보시면 어떻습니까? 자, 먼저 얘네들 곱하면 마이너스 a 제곱이 되는 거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여기 보시면 이 세 개의 숫자를 곱해 주시면 되는데 b, 그리고 이 비, 그리고 삼 비 이렇게 곱해 주시는데, 자, 더했을 때 어떻습니까? 영이 되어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얘네 두 개의 부호가 같고 얘가 부호가 하나가 다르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마이너스 삼 비라고 요렇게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계산해 주시면 어떻습니까? 여기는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두 개 있어서 플러스로 바뀌고 육 비 세제곱 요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. 얘가 지금 삼천입니다. 따라서 a제곱 곱하기 b세제곱을 어, 여기 양변을 육으로 나누어 주시면 오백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오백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되죠? 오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삼 제곱으로, 따라서 우리가 찾는 a의 값은 이, 그리고 b 값은 오인 걸 확인하셨네요. 자, 이제 그러면 다시 되돌아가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섯 개 정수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죠. 자, 정수 첫 번째, 여기서 두 수의 합이 영인 두 개의 숫자는 이와 마이너스 이인 거 하나씩 찾으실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 있는 숫자. 아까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했잖아요. 얘만 지금 음수로 두셨었죠. 그죠? 그러면 오, 십, 마이너스 십오 요렇게 봐주실 수 있겠네요. 다섯 개 정수 모두 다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그냥 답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